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오늘의 하늘 양식은 사사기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아멘. 살다 보면 우리를 유혹하는 많은 시험들을 만납니다. 달콤하고 그럴듯한 모습으로 다가오는 그것들의 실체를 영적으로 진단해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유혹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세상적인 성공, 야망, 명예 등을 추구하게 하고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하는 우상들이 곧 사단의 속삭임이자 속임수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삼손도 유혹의 속삭임에 넘어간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나실인으로 태어난 삼손이 하나님께 시선을 둘 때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늘 전쟁에서 승리하는 위대한 사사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들릴라라는 여인을 만나면서 삼손의 시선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하나님보다 들릴라를 더 사랑하고 들릴라의 유혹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당신의 엄청난 힘은 어디서 나오나요? 들릴라는 블레셋 방백들에게서 은을 받는 조건으로 삼손의 힘의 비밀을 알아내기 위해 달콤한 질문을 던집니다. 몇 차례 위기를 잘 넘겼지만 끈질긴 유혹에 결국 넘어가고 맙니다. 그는 들릴라에게 힘의 비밀이 머리카락에 있음을 알려줬습니다. 유혹에 넘어간 대가는 비참했습니다. 눈이 뽑히고 노줄에 묶인 채 옥에서 맷돌을 돌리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유혹의 속삭임을 분별해서 그것을 잘 이겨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나의 연약한 부분을 잘 알고 방비해야 합니다. 사단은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유혹의 속삭임을 처음부터 단호하게 끊어야 합니다. 일단 한번 유혹의 문을 열어주기 시작하면 그 달콤함에 넘어가 어느새 우리의 눈과 귀, 마음과 생각까지 모두 점령당하고 맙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세상 유혹을 이길 힘을 얻어야 합니다. 주님만 바라보는 주바라기가 되어 다른 소리에 관심을 갖지 않게 해야 합니다. 이와 더불어 믿음의 동료들과 함께 바르게 살도록 서로 격려하고 북돋아 주어야 합니다. 믿음의 동료는 눈에 보이는 천사입니다. 지금도 나를 넘어뜨리고자 하는 사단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여 유혹의 속삭임을 잘 이김으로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땅의 기름진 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간적인 연약함과 부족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유혹에 넘어갈 수 있는 죄인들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오니 당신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유혹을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화정소망교회 당신의 모든 백성들 하나님의 손 앞에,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당신의 능력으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더해 주셔서 유혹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여 잘 분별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당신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도 삶의 현장에서 유혹을 이겨내며 거룩한 삶을 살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당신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